얀센의 코로나19 백신을 놓고 식품의약품안전처가 국내 허가가 가능하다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효능이 떨어진다는 지적과 함께 외국의 부작용 사례 때문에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처럼 우려를 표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다른 백신과 사용 목적을 달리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김수진 기자입니다.
최근 식품의약품안전처 두 번째 전문가 자문회의에서 얀센 코로나 백신에 대해 품목 허가 가능 결론이 나왔습니다. 중앙약사심의위원회가 밝힌 예방 효과는 만 18세 이상 기준 약 66%, 면역 지속은 12주까지 확인된 상태입니다. 얀센 백신은 다른 백신들과 다르게 한 번만 접종하면 되고 2도에서 8도의 상온에서 보관 유통이 가능해 도입 시 접종에 크게 속도를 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밝혀진 66%란 예방 효과가 충분하지 않다는 의견도 있고 부작용 우려도 큽니다. 최근 미국에서는 접종 후 전신 피부가 붉어지며 통증이 나타난 74세 남성의 부작용 사례가 보고됐습니다. 미국 스노호미시 보건부는 얀센 백신 접종자의 약 절반이 피로, 발열, 림프절 부종 등 심각하지 않은 부작용을 겪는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식약처 역시 얀센 백신 투여와 관련성을 배제할 수 없는 중대한 약물 이상 반응에 대해 길랑바레 증후군, 심장막염, 상황신경근염을 설명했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과 비교하면 어떨까요? 두 백신 모두 심각한 부작용이 발생해 임상시험이 중단된 적이 있고 항원 유전자를 인체에 무해한 아데노바이러스 등 다른 바이러스에 주입해 체내에서 면역 반응을 유도하는 바이러스 벡터 형식입니다. 얀센 백신은 임상시험 대상자 중 약 0.4%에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약 0.8%에서 중대한 이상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논란이 있었던 만큼 아스트라제네카 백신과 공통점이 많은 얀센 백신을 우려하는 시선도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얀센 백신 효과 우려에 대해 목적을 다르게 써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결국은 이 백신은 확산 방지나 집단 면역 획득을 위한 목적이라기보다 중증화 방지와 조기 대응이 목적인 백신이거든요. 그래서 다른 백신이랑 목적 자체가 좀 다르고요. 그래서 다른 백신이랑 동일한 효과를 기대하면 안 돼요.
효과가 낮은 백신은 접종 후 코로나에 감염될 가능성도 있지만 감염돼도 심각하게 앓지 않고 지나간다는 점에서 접종의 득과 실을 따져야 할 때입니다. 한국경제TV 김수진입니다.